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메디컬 푸드 연구소 이경실입니다. 오늘은 영양의학 시간 중에서 많은 분들이 <laughs> 과민성 장증후군으로 고생하고 계셔서요, 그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 과민성 장증후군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내가 일상생활에서 영양을 어떻게 관리할지랑 병원에서 어떤 약을 먹는 게 도움이 될지 이런 이야기를 전반적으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요 150만 명이 과민성 장증후군으로 진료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과민성 장증후군 때문에 외래를 가는 게 한 1.6일, 그러니까 이틀 정도를 과민성 장증후군 고생하시는 분들은 병원에 다니시고 또 이걸로 입원을 하는데요. 입원도 거의 일주일, 5일 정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되게 시사하는 바가 뭐냐면 80세, 90세 이런 분들이 이 병을 앓는 게 아니고 30대, 40대, 50대 한참 일하실 분들이 경험하는 질병이다 보니까 우리나라 국가의 의료 부담도 클 뿐만 아니라 또 노동력 손실도 이어지는 병이라서 사실 글로벌하게는 되게 중요한 질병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보시면은요, 20대, 30대, 40대, 50대 올라갈수록 많은 분들이 고생하고 계시고요. 50대가 제일 심한 걸로 돼 있어요. 또 시기마다 좀 다른데요. 중장년층 분들은 이 연말에 과민성 장증후군을 악화시키는 게 첫 번째 이제 술이고 두 번째가 스트레스다 보니까 요때 환자로 병원에 많이 오세요. 또 취준생 분들은 이제 연초에 많이들 오시는 걸로 돼 있고요. 과민성 장증후군에 대해서 사실 의학적으로는 대장내시경이나 이런 걸로 봤을 때 전혀 문제가 없는데 증상이 있는 기능성 질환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연구가 많이 쌓이면서 봤더니 아예 아무 일이 없는 건 아니고 만성 염증이 계속 일어나더라. 대신 그게 감염 질환처럼 엄청 세게 오는 게 아니고 아주 저강도로. 근데 여러분들 이제 경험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낙숫물에 바위가 뚫리잖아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해외에는 잘못된 치료를 하다 사망하는 일들도 있고 사망률도 실제 관련이 있는 걸로 돼 있어요. 그래서 현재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구조적 이상도 약간 있고 생화학적으로도 이상이 약간 있고, 근데 심한 염증은 없는 거, 약간의 염증은 있는 거, 그리고 만성적으로 있는 걸 기능성 장질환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이제 해당이 되는 거를 과민성 장증후군이라고 하는데요. 관련된 요인은 여러분들 스트레스 받을 때, 그래서 이제 머리, 마음이 되게 관여를 많이 하고요. 유전적인 요인도 관여를 합니다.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우리 장이 반응하는 거를 더 과하게 반응하는 거에 대한 유전도 있지만요. 이 환경, 그리고 그 가족들 사이의 그 예민도 이런 게 되게 비슷비슷해요. 그래서 그런 게 좀 비슷하게 관여하는 게 있고요. 또 면역 체계, 이런 것도 유전과 관련이 있는 것도 돼 있습니다. 그리고 환경적인 요인이 이제 아주 악화 요인이라고 해야 되나요? 먹는 거를 이제 잘 못하거나, 예를 들어 다이어트를 갑자기 오랫동안 하시다가 소화기관이 확 바뀌신 분들도 계시고요. 어떤 음식을 쭉 먹다가 좀 달라지신 분들도 계시고요. 그런 게 관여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감염, 식중독. 예를 들어 그게 뭐 설사를 하고 열이 나고 이런 정도는 아니지만 여름에 우리 한 번씩 배탈 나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런 환경도 관여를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치료를 할까 많이 연구가 돼 있어요. 대개는 이제 네 가지 축인데요. 하나는 이제 장 운동이 너무 과민한 거예요. 그래서 그 과민한 거를 좀 가라앉혀주는 치료. 그 다음에 대장이나 소장에 살고 있는 균들이 가스를 너무 많이 만드는 분들이 계셔서 그런 거를 좀 가라앉혀주는 거. 그리고 스트레스에 반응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에 조금 덜 반응하게 만들어주는 치료. 그 다음에 이건 아주 심한 분들인데요. 면역 치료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컨셉이 있는데요. 소장 세균 과증식이라는 컨셉이에요. 요거는 이제 거의 한 20년 전쯤에 제안이 된 건데 요 근래에도 많이들 받아들여지고 있고, 특히나 이제 이 코로나19 감염이 되면서요. 그 이후에 뭔가 계속 설사를 하거나 변비가 생기거나 배탈이 나거나 이런 거를 한번 경험하고 반복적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그럴 때도 이 개념을 가지고 설명을 합니다. 이 그림에 보시면 진한 녹색이 대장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앞에 부분이 소장인데요. 소장에는 적당히 농도 차이가 있어야 돼요. 요 색깔이 그 대장의 농도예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보니까 이 대장균이 대장에 살아야 되는데 소장으로 자꾸 위로 올라와서 영역을 침범해서 위로 올라와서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다 보면은 무슨 일이 생기냐면 소장이 하는 일은 음식을 흡수하는 건데요. 흡수를 하기도 전에 대장균이 발효를 시켜서 가스를 만들고 그것 때문에 배가 아프고 불편하고 설사하고 아니면 어떤 분은 변비가 생기고 이런 일이 생기더라. 요게 이제 하나의 컨셉입니다. 최근에 2021년도에 미국과 유럽 이렇게 전체적으로 기능성 장질환, 과민성 장증후군에 대해서 환자들을 어떻게 치료해라 이렇게 가이드라인이 한번 싹 바뀌었어요. 우리나라는 이제 가장 최근이 17년도였고 이제 아마 조만간 이제 또 개정이 될 텐데요.